호남인의 마스코트 호랑이는 지난해 코리안 시리즈 우승에 이어서 2년 연속 우승이라는 프로야구 신화를 창조하기 위해 84년 아침 힘차게 무등산을 달립니다. 정상의 자리에 올라선 해태 타이거즈는 지난해 광주와 서울의 밤하늘을 승리의 함성으로 뒤덮은 다이아몬드의 드라마를 가슴 깊이 새겨놓고 있습니다.
제2구 쳤습니다. 유격수 서정환 잡아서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경기 마무리됐습니다. 금년도 83년도 프로야구
코리안 시리즈 MVP에 빛나는 김봉연 선수를 비롯해서 타격왕의 자리에 재도전하는 김종모 선수, 그리고 김성한, 김준완으로 이어지는 해태의 막강한 타선은 하루 2시간씩 티배팅장에서 타격 감각을 익히고 광주 사직동물원을 찾아서 호랑이와 대결하며 2연패의 꿈을 키워나갑니다. 불꽃 튀기는 호랑이와의 눈싸움에서 강한 승부근성을 기르고 백수의 왕 호랑이의 포효 속에서 투혼을 불태웁니다. 무등산과 지리산, 월출산 등 도내의 명산을 달리는 해태의 투수들은 길고도 외로운 페넌트레이스에 대비해서 가쁜 숨을 몰아쉬며 기초 체력을 다져가고 있습니다. 올해 조도현, 문희 선수가 가세해서 더욱 안정된 투수진은 산사를 찾아서 팬들이 열망하는 필승을 기원합니다. 연고지가 따로 없을 정도로 열성적인 타이거스 팬들의 새해 소망은 해태의 2연패에 모아지고 있습니다.
김민이는 사고 때문에 김한수한테 홈런하고 뺏겼지.
그래.
내년에는 꼭 홈런을 해야 돼.
내년에는 해태가 우승해야 돼. 해태가. 작년에는 해태 타이거스가 우승을 했었는데요. 올해도 꼭 해태 타이거스가 우승을 했으면 참 좋겠어요. 저도 열심히 응원할 거예요.
육중한 거구만큼 믿음직스러운 김응용 감독도 2연패를 시원스럽게 장담합니다.
네, 우리가 작년에 우승한 것도 첫째 원인이 우리 딴 팀에 비해서 말이죠. 우리 그 해태를 응원하는 이 호남 팬들의 그 덕택이라고 봅니다.
해태 타이거즈는 승부의 세계에서 2위는 필요 없다는 승부 철학을 마음에 심고 일당 100의 기계와 깨끗한 경기 매너로 오는 4월부터 초록빛 그라운드에 꿈과 용기를 심어가게 됩니다.
여기는 대구 시민들이 가장 많이 찾는 대구 달성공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새해를 맞이해가지고 삼성 라이온즈의 코칭 스태프들과 선수들이 이곳 동물원에 와서 삼성의 심벌 마크인 사자 우리 앞에서 먹이를 주면서 84 프로야구는 삼성의 것이라며 필승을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프로야구 출범 2년 동안 스타 군단이라는 말을 자주 들어온 삼성 라이온즈는 너무 허약했던 사자였습니다. 이같이 종이 사자에 지나지 않았던 삼성 라이온즈는 벌써부터 겨울잠에서 깨어나 새해에는 기어코 프로야구의 무서운 사자로 군림하기 위해서 땀을 흘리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만수와 우용덕, 박승호의 장거리 포에다 장효조와 허기옥, 송승기로 이어지는 좌타자의 안타를 폭발시켜서 우승을 노리고 있습니다. 한편 삼성 라이온즈는 지난해 성적을 토대로 장효조, 김시진, 이만수 선수는 계속 특급으로, 양유란, 김근석은 B급에서 A급으로 연봉을 상향 조정했고, 성적이 나쁜 선수는 신경을 건드리지 않을 만큼 연봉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삼성은 이제 모든 조직도 끝났고 새로운 작전도 세워져서 갑자는 새해 기수의 나팔 소리만 기다리며 포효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삼성 라이온즈를 기리고 아끼는 이곳 팬들은 사과의 고장 대구 경북 지역에 프로야구 삼성의 열매가 맺도록 기대하고 있습니다.